다음은 기업형 벤처캐피탈 CVC의 얘기도 들어보겠습니다. CVC도 결국 스타트업을 오래 바라보는 힘이 필요하다는 걸 몸소 보여주고 있는 곳이죠. 참고로 저희 스센컴과 함께 올해 10주년을 맞이한 동갑내기 친구이기도 합니다. 네이버 D2SF의 김양하 수석님을 모시고 10년 동안 CVC로 달려오면서 쌓아오신 통찰을 들어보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이버 D2SF 김양하라고 합니다. 네, 저희 D2SF가 어제로 딱 10살이 됐습니다. 그 10년 전 저희가 태어나던 개소식 때 응원하러 와주신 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도 정말 많이 계신데요. 든든하게 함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세션이 그 구성원이 바라보는 생태계인데요. 사실 지금 생태계가 어려운 거 너무 다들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보다는 저희가 최근 10년을 좀 돌아보면서 느꼈던 것들, 의미 있게 생각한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관점에서 한번 생태계를 바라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희 D2SF가 CVC를 대표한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CVC의 정규 분포에서 이제 벗어나서 뚝 떨어져 있기 때문인데요. 우선 저희는 독립법인이 아니고요. 그 네이버 경영진 직속에 있는 조직입니다. In-house CVC로서는 좀 보기 드물게 저희가 독립적인 브랜드를 갖고 있고요. 대부분 재무 투자와 전략 투자를 함께 하시는데 저희는 전략 투자만 하고 있습니다. 그 스타트업과 네이버가 어떻게 시너지를 내는지가 저희의 유일한 KPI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번에 스월 리포트를 보면은 그 VC 대비 CVC의 그 시드 투자 비중이 적다고 나오더라고요. 저희는 줄곧 초기 투자에만 집중을 해왔습니다. 이렇게 좀 다르게 해온 저희의 지난 10년을 몇 가지 숫자로 이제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지금까지 115팀에 투자를 해서 함께 해오고 있고요. 기술 스타트업에 계속 집중을 해왔습니다. 이제 전체 투자팀의 54%가 AI고요. 시드에서 시리즈 A 투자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 기업 가치는 지금 5.2조 원인데요. 4년 전에 1.3조 원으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4년 동안 4배 정도 성장한 숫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체 팀의 96%가 잘 버텨내고 계십니다. 그 한국에서 창업한 3년차 스타트업의 평균 생존율이 70% 정도라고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좀 의미 있게 생각하는 그런 지표고요. 시드를 탈출하는 데는 1년 6개월 정도 걸립니다. 미국에서는 이 숫자가 그 COVID 이후에 30개월까지 높아졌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23개월로 조정이 됐는데 어떻게 좀 바뀔지 저희도 이제 의미 있게 보는 그런 숫자입니다. 저희가 CVC로서 좀 중요하게 생각해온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초기 투자에서 한 단계 더 나가서 그 시장을 개척하는 첫 번째 팀에 투자를 하자라는 건데요. 저희랑 같이 출발한 노타 같은 경우는 2015년부터 어떻게 하면 이 스마트폰에서 AI를 빨리 가볍게 구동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온 팀이고요. 크라우드웍스는 AI 데이터 플랫폼으로서는 최초로 이제 상장에 성공을 하셨죠. 퓨리오사 AI는 이제 AI 반도체라는 키워드를 처음 내걸고 나오셨고요.
로봇 산업에서는 전통적으로 하드웨어 기업들이 선전을 많이 해왔는데요. 소프트웨어에서는 클로봇이 최초로 작년에 상장에 성공을 하셨습니다. 그 외에도 뭐 산업 현장, 그다음에 뭐 신발이 제조하는 과정, 그다음 운동선수 관리 같은 이런 vertical에서 AI나 data driven을 이제 처음 시도하신 팀들이 계신데요. 저희가 이렇게 좀 프론티어에 투자를 해올 수 있었던 거는 이제 CVC여서 그랬던 것 같아요. 네이버 역시 이제 현장에서 문제를 풀고 있는 일종의 현역 기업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술이나 산업이 어떻게 변할지 빨리 이제 체감도 할 수 있고요. 스타트업이 새로 발견한 문제에 대해서 누구보다 빨리 공감도 하고 지지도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모험 자본으로서의 역할도 좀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두 번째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스타트업과 친해지는 거예요. 저희는 투자사로서는 좀 보기 드물게 스타트업 입주 공간을 두 군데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공간을 거쳐가신 팀들이 총 135팀이고요. 들어올 때는 7명 정도인데 이제 나갈 때는 13명, 이제 두 배 조금 안 되는 규모로 성장해서 나가세요. 저희가 투자한 팀의 경우에는 이제 매월 창업가들이 모이는 meetup을 열고 있고요. 저희가 투자 이후에 제공하는 value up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걸 금액으로 환산하면 200억 정도의 규모가 나오고요. 그럼 이게 실제로 도움이 되느냐 하면 대표님들께서 일단 제일 먼저 손에 꼽는 거는 역시 저희가 CVC여서 이제 드릴 수 있는 value예요. 네이버랑 교류하거나 이제 협력하면서 얻는 것들이라고 말씀을 주시고요. 네이버의 투자가 일종의 레퍼런스가 됐다라는 말씀도 이제 종종 주십니다. 그 외에 뭐 홍보나 마케팅, 브랜딩 지원이 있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기술 창업가 커뮤니티가 top 3 안에 들고요. 여기 마지막에 있는 숫자는 저희도 이번에 처음 뽑아본 지표인데 꽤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어요. 스타트업도 저희를 잘 활용하시는 팀들도 있지만 좀 아닌 팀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 두 개의 그룹을 나눠서 이제 저희가 비교를 해봤더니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저희를 잘 활용하시는 팀들은 이제 기업 가치가 평균 18배 성장을 하시고요. 그렇지 않은 팀은 2배 정도로 나왔습니다. 기업 가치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워낙 많다 보니까 사실 이걸 단언하기는 어려운데요. 그래도 이 정도 차이는 좀 유의미하지 않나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스타트업과의 관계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왜냐면요. 다들 공감을 하실 텐데 사실 창업가와 투자사가 가깝고도 좀 어려운 관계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빨리 얘기도 하고 이걸 빨리 좀 같이 해결을 해야 되는데 제때 털어놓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타이밍을 놓치면 돕고 싶어도 손을 쓸 수 없을 때가 종종 있고요. 앞에서 보여드린 기업 가치 차이가 어쩌면 이런 것들이 쌓인 결과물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저희는 그 창업가와의 관계를 이제 물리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좀 줄이는 데 많이 집중을 해왔습니다. 6가지 단계로 좀 소개를 드릴게요. 그 투자 검토하는 단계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스타트업과 두 번째 만날 때 그 네이버 안에 있는 엔지니어들을 이제 끌고 들어와요. 그런 미팅에서 이제 투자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서로 어떤 문제를 풀고 있는지 이해하거나 이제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도 하고요. 나중에 이제 우리가 뭘 같이 해볼 수 있을까 좀 그런 걸 그려보는 출발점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투자 직후에는 이제 그 D2SF 멤버들하고 그다음에 스타트업 파운딩 멤버들이 같이 모이는 킥오프 미팅을 합니다. 서로 이제 앞으로 어떻게 호흡을 맞춰가면 좋을까를 좀 논의하는 자리고요. 지금 중요한 milestone이 뭔지, 그걸 달성하는 좀 비어있는 지금 퍼즐이 뭔지, 그 빈 부분을 네이버, 뭐 D2SF가 어떻게 채울 수 있을지를 좀 찾아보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나온 액션 아이템들이 그대로 저희의 value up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같이 잡은 milestone을 각자의 자리에서 이제 협력하면서 같이 달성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공간에 있으면 확실히 더 친해지고 좀 끈끈해져요. 실제로 입주하신 팀 대표님들은 저희한테 훨씬 더 뭔가 편하게 요청도 하시고요. 그리고 뭐 스스럼 없이 고민도 털어놓으시고요. 아까 앞에서 말씀 주신 그 신뢰관계가 좀 더 쌓이는 게 있는데요. 단점은 딱 하나 있습니다. 그 저희가 집에 가다가 대표님하고 딱 눈이 마주치면 이제 그대로 집은 없어지고 야근으로 가는 거죠. 그 사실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그 투자사라는 자원을 정말 200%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가 이제 D2SF와 창업가와의 관계였다면 여기에 이제 창업가와 창업가의 관계가 더해집니다. 그 같은 시기에 입주했던 대표님들끼리는 정말 많이 친해지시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저희가 매달 meetup을 여니까 거기서 만나서 가까워지시는 거죠. 각자가 갖고 있는 뭐 시장에 대한 이해나 인사이트나 정보를 나누기도 하고요. 뭐 특정 주제를 잡아서 토론을 할 때도 있고요. 이런 거 같이 해볼래요 하고 제안도 많이 주고받으시는데 실제로 점점 갈수록 저희 팀들끼리의 콜라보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종종 여기에 네이버의 기술 리더나 사업 리더들이 조인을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신뢰나 친밀함이 잘 쌓이면 그 토대 위에서 이제 스타트업과 네이버의 시너지도 시작이 되는 거죠. 그 제가 오늘 기대님께 받은 미션 중에 하나가 그 퓨리오사 AI 첫 투자사로서의 회고였는데요. 저희가 처음 만난 건 16년 12월 겨울입니다. 법인 설립하기 전이었고요. 그 아이디어 단계였는데요. 그때 이제 처음 이 팀이 가지고 온 IR deck이랑 저희한테 보내온 자료예요. 한 IR deck 5장 정도였는데 멤버에 대한 간단한 소개, 그다음에 칩에 대한 진짜 아이디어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떨 것 같으세요? 이것만 봐서 뭘 판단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주변에 좀 많이 여쭤봤죠. 근데 딱 반응이 두 가지로 나왔어요. 2016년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는 스타트업이 반도체를 만든다고? 그건 말도 안 되는데? 가 하나 있었고요. 이제 두 번째는 AI 반도체가 왜 필요한 거지? 엔비디아가 있는데? 물론 지금은 다들 많이 이해하시지만 그때는 그랬죠.
아까 제가 그 두 번째 미팅에 네이버 엔지니어들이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퓨리오사 AI도 그랬고요. 저희 2차 미팅은 분위기가 완전 달랐습니다. Q&A만 1시간 훌쩍 넘게 완전 불꽃이 튀었고요. 저희도 이 기술이 왜 필요한지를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죠. 하지만 여전히 문제는 남아있어요. 이게 아무리 의미가 있어도 만들어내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했을까요? Milestone을 같이 아예 만들었습니다. 한 3, 4개월 동안 이제 퓨리오사 AI, 네이버 엔지니어들 그리고 저희 팀이 정말 많은 이야기를 주고받았는데요. 그 성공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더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보시면 뭐 milestone 범위를 어떻게 좁히고 스펙을 어떻게 잡아야 할까 이런 제안을 많이 주고받았고요. 이걸 만드는데 필요한 팀은 어떤 역량의 어떤 멤버들이어야 할까라는 팀 빌딩 계획도 같이 짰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이 팀이 이제 법인을 설립을 하셨고요. 저희가 첫 투자사로 합류했고 이제 강남에 입주를 하셨죠. 저희 강남 공간은 이제 평균 1년 정도 입주를 하시는데요. 이 팀은 거의 불법 체류에 가깝게 2년 반을 계셨어요. 멤버는 계속 늘어나는데요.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같이 계획했던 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이제 볼 수도 있었고요. 빨리 방향을 같이 수정할 수 있는 사실 그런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첫 데모 데이를 했고 그리고 같이 짰던 그 milestone FPGA가 처음으로 나왔어요. 이제 이거를 테스트하려면 미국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이 귀한 게 다치거나 충격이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무실에 있는 온갖 두루마리 휴지를 갖고 와서 지금 완충제로 우겨 넣는 거고요. 이때 기억나는 게 저희뿐만이 아니라 입주했던 다른 스타트업들도 진짜 원기옥을 모아서 출장 잘 다녀오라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저희의 그 6단계가 이런 식으로 녹아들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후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익숙하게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 네이버 개발자 컨퍼런스 keynote 무대에 오른 모습인데요. 이때 이제 AI 반도체라는 키워드가 한층 더 부각된 그런 계기가 됐고요. 저희도 이제 후속 투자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첫 번째 칩이 나왔고 작년 8월에 두 번째 칩이 나왔죠. 2016년에 나왔던 그 아이디어가 하나씩 이렇게 이제 현실이 된 거고요. 그리고 운 좋게도 저희가 이 과정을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 초에는 뜨거운 이제 러브콜도 받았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져주셨는데요. 참 쉽지 않은 결정을 이 팀이 내렸어요. 근데 저희는 사실 한편으로는 이럴 수 있겠다 짐작은 하고 있었던 게, 생각해보시면 2016년에 잘 다니던 직장 그만두고 AI 반도체 만들겠다고 창업을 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충분히 그런 선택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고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는데 이 팀이 또 앞으로 어떤 담대한 선택을 하고 또 어떤 이야기를 만들 수 있을지 좀 애정 어린 관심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타트업과의 관계 못지않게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먼저 투자하고 그 다음에 협력을 하는 건데요. 보통의 전략 투자는 이제 사내 수요를 확인해서 그거에 맞는 스타트업을 소싱하고 투자를 하시는데요. 저희는 이걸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내부에 연결한 협업 아젠다는 총 1,700건 정도고요. 그중에 220건이 구체화됐습니다. 저희가 투자한 팀 중에서는 64%가 네이버와 이제 협업 아젠다를 갖고 계신데요. 재밌는 부분은 저희가 투자했을 당시에는 이 협업 아젠다를 갖고 있는 팀이 39%밖에 안 되셨어요. 이제 나머지는 투자 이후에 협력으로 이어진 건데요. 현업에 있는 분들은 사실 이걸 이제 뭐 자기의 사업이나 기술을 넓게 보거나 멀리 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딱 반걸음 앞에 서서 네이버의 기술이나 사업이 어떻게 변할 수 있을지, 어떤 협업이 가능할지 미리 그려보면서 투자를 하는 건데요. 이런 outlier 투자가 저희가 매년 조금씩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저희의 이런 outlier 투자가 네이버의 기술 사업 확장과 어떻게 같이 왔나라는 걸 좀 소개를 드리면요. 네이버가 전통적으로 계속 해왔던 이제 쇼핑, 검색, 광고 같은 영역에서는 비교적 빨리 시너지가 나고 있고요. 저희가 2015년부터 AI 디지털 트윈은 계속 투자를 해왔어요. 그래서 몇 년 전에 네이버가 관련 사업에 본격 나섰을 때 필요한 그 협력 인프라를 미리 만들어 놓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한 2, 3년 전부터는 저희가 virtual 3D tech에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다들 outlier 팀들이었는데요. 네이버가 치지직이라는 사업을 시작하면서 지금 가장 뜨겁게 협업하는 그런 팀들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직 네이버가 헬스케어에서 뭔가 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저희는 이제 헬스케어 투자는 꾸준히 해오고 있고요. 또 어떤 협업이 될 수 있을지 내부에 열심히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역시 글로벌입니다. 오늘 계속 나왔던 키워드이기도 한데요. 네이버는 검색, 모바일, commerce라는 이 세 번의 웨이브를 버텨낸 기업인데요. 참 그것도 쉽지는 않았지만 지금 마주하고 있는 이 네 번째 웨이브, AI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네이버가 위기라는 단어를 입버릇처럼 달고 사는 기업인데 진짜 위기다라는 절박함도 내부적으로는 크고요. 더 많은 협력, 더 많은 자원이 필요한데요. 네이버가 겪는 이런 문제는 사실 스타트업도 똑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큰 시장, 더 많은 자본이 필요하시죠. 실제로 너무 많은 팀들이 지금 해외로 나가고 계시고요. 저희 투자팀 중에서도 81% 정도가 이미 해외 사업을 본격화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역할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스타트업들이 해외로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 역할인데요. 작년 10월에 저희가 실리콘밸리의 거점을 마련해서 이제 좀 시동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네이버가 경험하거나 갖고 있는 네트워크들을 좀 잘 활용해 볼 그런 계획이고요.
그 스타트업들이 해외 시장에서 이제 싸우려면 총알도 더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더 좀 많은 자본을 투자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거는 오늘 이 자리에서 처음으로 이제 짜잔하고 teasing을 할 생각이었는데 그 지난주에 기사가 났어요. 그래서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딱 2주 후에 실리콘밸리에서 정식으로 announce를 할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도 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저희가 좀 중요하게 생각해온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CVC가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좀 요약을 해보면 현역 기업이기 때문에 스타트업을 누구보다 빨리 발견을 할 수 있죠. 2017년에 네이버 안에 AI 팀이 없었다면, 그때 네이버가 AI라는 문제를 풀고 있지 않았다면은 퓨리오사 AI라는 팀을 만났어도 저희가 그 가치나 가능성을 알아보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이 기술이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그리고 얼마나 어려운지 알기 때문에 좀 더 긴 호흡으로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저희 같은 본계정 투자는 이제 정해진 만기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모험 자본으로서의 역할도 할 수 있죠. 퓨리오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8년 기다리면서 그 모험 자본 역할을 했는데요. 앞으로도 더 기꺼이 기다릴 생각입니다. 글로벌에서도 CVC가 잘할 수 있는 영역이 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모체가 되는 기업이 해외에서 쌓은 경험들 혹은 현지에 갖고 있는 인력이나 자산, 네트워크들을 잘 활용을 하면 스타트업들이 현지에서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들을 좀 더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CVC의 가장 중요한 모기업에도 기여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먼저 시장을 개척하는 스타트업들에 투자하고 교류하면서 바뀌는 시장 트렌드, 거기서 나오는 새로운 기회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시간 문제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매수나 매도도 좀 더 유연하게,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upside도 더 크게 그려볼 수 있고요. 글로벌 같은 경우는 사실 모기업 입장에서도 너무 어렵고 큰 시장이에요. 그래서 더 많은 아군이 필요한데요. 스타트업들이 잘 성장을 해낸다면 가장 든든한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건 저희가 좀 체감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동안 이제 네이버가 스타트업의 레퍼런스였다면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실리콘밸리에서 느끼는 건 거기서 이미 잘 활동해오신 노타, 마키나락스, 퓨리오사 같은 팀들이 저희의 레퍼런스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CVC가 이런 일들을 좀 더 잘 한다면 이제 우리 생태계에서도 좀 비어있는 부분들을 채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은 저희 D2SF가 앞으로 더 잘 해내고 싶은 그런 일들이기도 합니다. 시간은 딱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 마무리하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즘 생태계가 너나 할 것 없이 정말 어렵습니다. 저희도 이제 겨우 10살이 된 거라서 앞으로 어려운 일이 너무 많은데요. 이렇게 스센컨이 올해 딱 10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모여서 고민을 나누고 조언 주고 받으면서 같이 생존을 하고 또 성장을 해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